자기주식, 이미 들어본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자기주식이란 회사가 자신이 발행한 주식을 다시 매입하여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말합니다. 회사가 자기주식을 취득할 때는 발행회사가 매입 대금을 지급하고 자기주식을 취득합니다. 그 결과 이전에 주식을 통해 회사에 들어왔던 회사의 자기 자본이 다시 회사로부터 빠져나가게 되어 자본이 비어버리는 자본 공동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자기 주식 취득은 회사의 자본 충실을 해칠 수 있는 위험이 있어 과거에는 법으로 이를 금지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일 년 상법 개정에서 배당 가능 이익의 범위 내에서 이루어지는 자기 주식 취득은 사실상 배당과 그 실질이 같다고 보아 자기 주식 규제가 대폭 완화됐습니다. 현재는 자기 주식 취득은 상법상 허용하고 있으면서도 자기 주식 취득이 회사의 자본 충실을 해하지 않도록 배당 가능 이익 범위에서 자기 주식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자기 주식 취득 방법과 절차를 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왜 자기 주식을 취득하는 것일까요? 실무에서 자기 주식은 주가 안정과 경영권 방어를 위해 유용하게 활용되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회사는 주가 폭락 시에 자기 주식을 취득하여 유통량을 줄임으로써 주가 폭락을 방어할 수 있고, 반대로 주가 급등 시에는 자기 주식을 처분하여 주가를 진정시킬 수도 있습니다. 한편 적대적 엠앤에이가 들어온 경우 회사는 자기 주식을 취득하여 주식의 유통량을 줄여 주식의 가격을 높임으로써 적대적으로 회사를 인수하려는 인수자가 주식 매입을 어렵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자기 주식은 의결권 수 자체에 산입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의결권 계산 시에 분모가 되는 총 의결권 수가 작아지므로 기존 대주주의 지배력을 강화시킬 수 있어 자기 주식 취득은 유용한 경영권 방어 수단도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회사가 자기 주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회사가 자기 주식을 취득하려면 반드시 배당 가능 이익이 존재하여야 합니다. 주주들에게 배당을 해줄 수 있을 정도로 회사의 이익이 충분히 발생한 상태에서 그 이익을 가지고 자기 주식을 취득해야만 회사의 기본적인 자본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회사는 자기 주식 취득할 때 정식의 거래소에서 매수하거나 균등한 매수 조건이 담긴 내용으로 모든 주주들에게 통지, 공고하거나 자본시장법에서 정한 공개 매수 방법을 통해 자기 주식을 취득하여야 합니다. 만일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하지 않고 선별적으로 매수 상대방을 정하여 자기 주식을 취득하는 것을 허용하게 되면 일부 주주에게 불공평한 결과가 발생할 수 있어 주주 평등의 원칙에 반하게 됩니다.
만약 상법에서 정한 요건과 방법에 위반하여 자기 주식을 취득하면 이에 관여한 이사 등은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고 회사에 대해 손해배상 책임을 질 수 있으므로 자기 주식 취득 시 법정 절차 준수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